자, 갑시다. 오늘은 드디어 빌드 마크 투입니다. 빌드 마크 투, 빌드 마크 투고, 그, 빌드 마크 투고, 음, 뭐랄까. 오늘은 허리부터 갑시다. 허리 가고, 내일 이 허리를 고정할 수 있는 건담 베이스를 만들어 봅시다. 건담 베이스 만들고, 그래서 이제 건담 허리를 만들어서 다리를 세우고, 그 다음에 몸통 세우고, 팔 세우고, 머리 세우고, 무장하고, 이렇게 갑시다. 예, 그죠? 그렇게 갑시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 오늘은 먼저 허리, 허리, 허리 갑시다. 예, 왼쪽 상단에 보시면 또 instruction 있죠? Instruction 있으셔서 보시면서, 예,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허리, 허리를 꽂기 위한 허리 프레임을 갑시다. 슬쩍 꽂으실 수 있죠, 그죠? 꽂으실 수 있는데 가운데 또 polycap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Polycap, polycap, polycap을 갑시다. 피씨 십사 번, 피씨 십사 번. 항상 보던 그 polycap이죠? 꽂아주시고, 음, 꽂아주시고, 혹시나 방향이 안 맞을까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완벽해. 게이트 자국도 완벽해. 야, 게이트 자국 여기도 있죠. 이렇게 하셔서, 그리고 고추 부분에 꽂아줍시다. 고추, 고추 부분 이렇게 걸치면 맞겠지? 꽂아주시고 또 닫아주세요. 아, 닫아주시기 전에 좀 할 게 많구만. 먼저 닫아주시기 전에 어느 게 어느 건지 파악 좀 하자. 어, 이게 이렇게구만. 그래서 올려주시고 이렇게 딱 맞죠? 보이시죠? 딱 맞는 게 보이시죠? 초점을 좀 조절합시다. 네, 됐죠? 확실히 잘 보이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음, 됐어. 완벽해. 그리고 이제 뚜껑 닫아줍시다. 고관절, 고관절이 되는 우리 볼, 볼, 볼 부분을 꽂아주시고요. 이게 보자, 어떻게 들어가나? 어, 게이트 덜 잘랐다. 이렇게 하셔서 숙여주시고, 그 다음에 꽂아주시면 되죠.
이렇게 딱 고정해 주시고, 양측에 또 폴리캡, 여기 보이시죠? 고리고리. 고리고리에다가 폴리캡 올려줍시다. 음, 어디가 앞이느냐? 아마도 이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쪽. 이쪽. 아마도 확신하진 않아요. 음, 그렇게 하시고 피씨 세븐들을 처리 처리. 피씨 세븐, 피씨 세븐, 피씨 세븐. 폴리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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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리캡. 예, 이렇게. 그리고 이 평평한 쪽이, 예, 평평한 쪽이 바깥쪽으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줍시다. 열에 열에. 그리고 또 열에 열에. 그죠? 다 꺼주셨죠? 네, 뚜껑 닫아줍시다. 간편하게 닫아주시면 우리 허리허리 프레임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아, 신난다. 금방금방 하죠. 이렇게 하셔서 가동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안 되는 거 보니까 왠지 조립이 미심쩍은데 다시 풀어줍시다, 여러분. 아이고, 입이 너무 강력하게 박혔나? 자, 다시 뽑아주시고, 항상 그렇듯이 우리 빌더스티비는 시행착오를 합니다, 여러분. 시행착오를 하는 빌더스티비. 자, 이제 되겠죠. 자, 이제 고관절을 이동해 봅시다. 똑! 똑! 네, 어느 정도 되죠? 아까보다 훨씬 잘 되죠? 되, 된 것 같습니다. 네. 고관절이 움직이네요. 이걸 바랬습니다, 제가. 아까 방금 전에. 됐어, 됐어, 됐어. 아, 됐다. 톡톡 소리와 함께 잘 꺾이죠? 음. 그죠? 잘 됩니다. 잘 돼. 딱 소리와 함께. 예. 딱깍, 딱깍, 딱깍. 예. 오씨! 아, 여러분, 죄송해. 부품 하나 안 꽂았네. 여러분, 잘 날 지도 안 해주고 뭐 했어? 남 탓하기. 자, 뭘 빠뜨렸냐면, 여기 지금 핀이 보이시죠? 가운데. 안쪽에 핀이 있는데, 여기다 하나 걸어주셔야 됩니다. 부품을. 요 부품이거든요. 요걸 걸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해보시면, 이게 고관절이 어디 어딘지 방향성이 되게 애매하네요. 아무튼 이쪽인 것 같고요. 독수리와 함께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죠. 그럼 핀이 하나 나오죠? 예, 핀이 하나 나오고, 다시 갑시다, 여러분. 다시. 여러분, 다시 갑시다.
뭐, 여러분, 틀리지 않았어요. 맞았어요. 맞는데 내가 괜히 지레 조, 지레 뭐냐, 쫄아가지고 깝친 거였어. 아, 진짜. 이제 완벽해. 괜히 풀 뻔했네. 제 인장을. 그죠? 여러분, 빌더스티비는 요즘 틀리지 않아요, 이제. 예, 틀리지 않아요. 맞습니다. 빌더스티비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가셔서 이제 허리허리 프레임 됐으니까 이제 장갑 장갑 갑시다. 장갑 장갑. 네, 지금 후원해주신 우리 메타님께서 암 걸리고 계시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후원해주시고 암이 걸리시다니, 이거. 자, 스커트 스커트. 그리고 스커트 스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곧큐. 우리 항상 포인트죠? 곧큐. 곧큐 곧큐 꽂아주시면 되죠. 네, 됐습니다. 너무 하얘니까 심심하죠? 심심하니까 우리 포인트 하나 넣어줍시다. 포인트 하나 빡 넣어주시고, 네, 포인트 하나 빡. 포인트 하나 빡 넣어주시고요. 그죠? 네, 우리 보라보라 포인트. 네, 됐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스커트가. 그리고 이제 앞, 뒤, 옆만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뒤는 또 이런 프레임이 들어가네요. 뒤는. 뒤는 또 이런 프레임이 들어가. 어, 이때까지 프레임 거의 안 들어갔는데 <laughs> 이건 또 프레임이 넣어주네요. 너무 또 거저한다는 생각이 들었던지 개발자가 넣어준 듯, 음, 이렇게 해야지 일했다고 말하고 월급을 받겠지 라고 생각했나 보죠. 자, 이렇게 하셔서 뒤쪽 이제 핀이 됐고요. 이거를 프레임과 함께 걸어줍시다. 이게 아마 바주카 걸이인 것 같은데, 그죠? 바주카 거는 부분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해주시면 뒤에서 보시면 바주카를 걸 수도 있고, 그냥 바주카 걸 수도 있고, 동그랗게 돼 있죠? 폼이 파져 있죠? 바주카 걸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고, 이런 느낌이죠. 자, 이제 프레임 닫읍시다. 됐습니다, 여러분. 아, 죽이네요. 요렇게 딱 맞죠? 예, 이것이 역시 반다이 열리고 닫히고 이런 느낌. 이렇게 하셔서 뒤쪽 허리에다가 갖다 박아줍시다. 슬쩍 닫아주시면 되죠. 슬쩍 닫아줍시다. 됐습니다. 됐고, 옷이 게이트 좀 처리가 안 됐네. 잠시만. 살짝만 다듬을게요.
됐죠? 이렇게 하셔서 이제 이거를 다시 앞쪽에 올려주시고 요렇게. 야, 이거 신기하네. 이쪽 뒤쪽에 이렇게 볼이 들어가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허리가 움직일 수 있게 돼 있네요. 이게 아, 재밌네요. 요렇게도 움직이고 요렇게도 움직이고, 그죠? 괜찮네요. 괜찮고, 음, 이게 단가? 아, 또 꽂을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덜렁덜렁 됐죠. 핀이 확실히 꽂히네요. 볼이 볼이 확실히 꽂히게 되고, 자, 이제 여러분 다 끝났어요. 이제 대망의 옆 스커트만 달아주시면 됩니다. 예, 옆 스커트 슬쩍 꽂아주시면 되죠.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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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주시면 되죠. 이쪽도 슬쩍 슬쩍. 아, 됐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우리 대망의 MG 빌드 마크 투의 허리 허리가 끝이 났습니다. 예, 살짝 어디 뭐 에이치지 약간 느낌도 나. 어, 색분할이 너무 좀 안 돼 있어가지고. 하지만 이 점 영 마크 투 자체가 그 명품이니까 이것도 사실 기대됩니다. 네. 그래서 또 앞으로도 계속, 예, 기대해 주시고요. 예, 내일은 계속해서 다리다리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